이게 여자분이 남겨주신 댓글이긴 한데 저는 답답한 게 남녀 똑같아요. 솔직히 이게 서로 대립되는 겁니다. 여자는 착한 여자가 되지 말라고 하고 남자는 착한 남자가 되지 말라고 서로 얘기를 하죠. 제가 ESS 전략, 매파 비둘기파 얘기를 예전에 해드렸었는데 저렇게만 생각하고 있는 건 그냥 매죠. 근데 매는 비둘기를 만날 때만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매끼리 만난다면 서로 손실이 매우 커지죠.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단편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카멜레온처럼 행동하셔야 됩니다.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남자가 있으면 그 남자가 나를 좋아하면 엄청 잘해줄 거예요. 그쵸? 내가 그렇게까지 안 해줘도 된다고 해도 자기가 그렇게 행동을 할 거예요. 근데 반대로 그 남자에게 내가 연애 초반에 똑같이 잘해줬다, 이렇다고 쳐봐요. 물론 그 사람이 정말 좋은 여자 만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배려라고 생각 못하고 지를 좋아해서 그렇게 잘해준다고 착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사람은 환경에 따라, 장소에 따라, 사람에 따라 카멜레온처럼 행동이 변해요. 그러니 나에게 정말 똥차였던 놈이 다른 데 가서는 벤츠가 되는 경우도 있는 거죠. 이 심리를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객관적으로 내가 착한 포지션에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될 때는 연애 초반에, 진짜 중요한 건 연애 초반이에요. 그때만이라도 꾹 참으시라는 거예요. 아주 나쁘게 행동하라는 말이 아니라 딱 100일 정도만, 100일 정도만이라도 나 자신을 우선으로 두고 컨트롤하라는 거죠. 내가 너무 착하게 행동해서 연애를 망치지 않도록. 고민 자체가 그거잖아요. 내가 착하게 이미 행동해버렸고 그런 적이 많고, 그런데도 상대는 그걸 고마운 줄도 모르고 배려인 줄도 모르고 지를 좋아해서 당연히 그렇게 해주는 거지, 이렇게 단차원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고민에는 상대한테 아주 잘해줘봐라, 그럼 그 사람의 본심을 빨리 알 수 있다, 이런 솔루션은 잘 제시를 안 해요. 왜냐면 그건 똑같은 문제를 겪게 될 확률이 높고 그 똑같은 문제가 누적되면 나에게 상처로 누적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내가 착한 사람 포지션이 맞다면 좀 나쁘게 연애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챙겨주는 것들만 참아도 충분해요. 카멜레온처럼 행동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상황에 따라 이걸 적용시켜야 되는 거예요. 무작정 나빠지는 것도 좋지 않아요. 왜냐면 이건 신뢰를 계속해서 쌓아가는데 아주 큰 결함을 가지고 있거든요. 만약 내가 배신자 포지션만 자처한다면 당연히 손해는 덜 보겠죠. 나는 언제든지 배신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다만 사회에 배신자 포지션을 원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배신자끼리 만날 확률이 아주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둘이 만나면 둘 중 하나는 큰 피해를 보게 되죠. 다른 한쪽도 멀쩡하지는 못하고요. 그래서 내가 협력자를 만났다고 느꼈을 때는 나도 배신할 생각을 접어둬야 해요. 왜냐면 배신자 포지션을 취하는 사람이 많을 때는 협력자는 아주 귀하거든요. 내가 그런 사람을 만났다고 확신할 수 있다면 나도 협력자로 돌아서고 배신을 하지 않아야죠. 이게 카멜레온처럼 행동하라는 뜻이에요. 이 간단한 걸 잘 모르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고요. 내가 나쁜 포지션을 선택했으면 그걸 끝까지 유지해. 그냥 배신자 포지션으로 계속 상대를 골려 먹으려고 하는 것은 진짜 일정 기간 이상 유지가 안 돼요. 그걸 아셔야 돼요. 상대가 아낌없이 주는 나무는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100일 정도만 내가 객관적으로 착한 타입이면 나쁨을 섞으시라는 겁니다. 상대도 지 감정을 몰라요. 잘해주는 사람한테 더 막대하고 뭔가 못해주는 사람한테는 더 끌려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지도 모르는 감정이고 카멜레온처럼 변해요, 지도. 그래서 본인이 한 100일 정도만 나쁨을 섞어서 대해보라는 거죠. 나의 뇌리에 다른 연애 경험 방식이 머리에 새겨질 수 있도록. 그리고 원래 착한 분들은 아무리 나쁘게 대하려고 해도 100일 안에 상대가 떨어질 정도로 막대하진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래서 100일로 잡은 거예요. 그리고 100일 뒤에 내 원래 성향대로 내 편한 대로 돌아가면 상대는 적지 않은 충격을 받을 겁니다. 그때 가서 그러면 이게 나를 좋아해서 그렇다고 착각하지도 않고 당연하다는 생각을 절대 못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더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나쁘게만 하면 남자든 여자든 이성을 오랫동안 만나기는 힘들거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